영상 처음부터 짧게 요약하면 몬스터 잡으러 와서 유물이나 줍게 하고 아직도 나락, 악몽, 보스 뺑뺑이 도는 반복 노동게임. 이미 구매하신 분들한테는 한두 번 해보라고 권해보고 싶긴 한데 추천은 어렵고요. 구매 안 하셨으면은 살 필요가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학구입니다. 디아블로 사 시즌 나인이 오늘 칠월 이일 열렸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소술사로 진행을 해봤고요. 레벨 육십이 만렙이라서 레벨 육십까지 찍고 정복자 레벨 오십육까지 키워봤습니다. 난이도는 고행 이까지 진행을 했고요. 시즌 컨텐츠도 진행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진행을 할 때는 혼자서 진행을 하다가 결국에 레벨업 하는데 시간이 좀 걸려서 파티로 진행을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제가 게임을 진행하면서 아직 맛보지 못한 부분도 있어가지고 이 점 양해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정말 큰 힘이 되니까 조심스럽게 부탁드립니다. 일단 첫날 오픈런을 해봤을 때 저의 느낌은 저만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결론부터 말하면 재미가 없었습니다. 뭔가 디아블로 포는 재미가 없다고 하면은 좀 안되는 분위기라서 나름 용기를 내봤는데요. 괜히 재밌게 하고 있는 사람들 좀 초치는 것 같아서 조심스럽게 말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랑 저랑 취향이 다르니까요. 오픈런을 하면서 재미가 있던 부분도 있었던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재미가 없던 부분들이 더 많아서 게임에서 느꼈던 부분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야기하기 앞서서 이번 시즌에는 몇 가지 패치가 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악몽 던전의 가치가 높아졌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심화 인장이라고 생겼는데 악몽 안에 새로운 던전이 생겨서 그곳을 삼 단계까지 진행할 수 있는 컨텐츠입니다. 당연하게도 삼 단계까지 가면 갈수록 보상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악몽에서 좀 대부분의 재료가 수급 가능하게 패치가 되어버려서 더더욱 악몽의 가치가 높아지겠죠. 다음은 호라드림 함이라는 시즌 컨텐츠가 추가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캐릭터를 좀 더 강하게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추가 피해를 주거나 하는 식으로 게임이 되어 있죠. 자, 문제점은 아니지만 가장 먼저 이야기해볼 거는 leveling 파트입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한 육십 레벨까지 한 다섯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사실 leveling 같은 경우는 게임을 시작하고 처음 단계부터 후반, 정복자 단계까지 말하는 건데 이번 시즌이 이제 악몽에 좀 더 힘을 줬던 시즌이었음에도 초반 leveling 같은 거는 사실 지옥물결 같은 다른 컨텐츠가 좀 더 좋지 않았나 싶었습니다. 여전히 지옥물결의 leveling이 좀 더 압도적이다라고 느꼈습니다. 지금 저한테는 없는데 이제 잊힌지혜라고 추가 경험치를 주는 악몽 컨텐츠가 생겼습니다. 이거는 제가 해보질 못해서 이 점 양해 바랍니다. 소문으로는 뭐 한 번 갈 때마다 삼십사 레벨에서 삼십육 레벨 정도까지 한 번에 이, 삼 레벨업 한다고 하는데 저는 가보질 못했기 때문에 저한테 있어서는 악몽이 leveling에 있어서 좋지 않다고 느꼈습니다. 그리고 추가 경험치를 주는 성장의 곡물 같은 지하도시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뭐 지하도시를 가면은 뭐 아이템도 얻을 수 있고 파티로 이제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서 좋은 부분도 있었지만 역시나 지옥물결 역시 약간 지하도시의 상위 호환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지옥물결 역시도 아이템을 얻을 수 있고 각종 재료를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leveling을 한다면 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지옥물결만 할 것 같습니다.
이 다음 이야기 해볼 건 시즌 퀘스트입니다. 아, 저는 시즌 퀘스트가 너무 재미가 없었어요. 하루 종일 유물만 줍다가 퀘스트가 끝납니다. 뭔가 재미를 느낄 만한 부분이라든가 스토리가 재밌거나 뭐 그런 건 없고 그냥 지루하고 그냥 숙제의 연속이었습니다. 억지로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듯한 느낌을 받았고 되게 불쾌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야기를 해볼 게 전체적인 느낌입니다. 저는 혼령사가 다른 직업보다 압도적으로 셀 때 디아블로 포를 접었었습니다. 아마 이천이십사 년 작년이었던 것 같은데 그때 아이템 복사에 막 터무니없는 밸런스, 뭐 버그투성이 게임 이런 거에 저는 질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렇게 패스 오브 엑자일 투라는 게임을 하다가 디아블로 포에 좀 한 일 년 만에 오랜만에 왔죠. 보통 시간이 지나면 게임뿐만 아니라 모든 대부분 발전을 하는데 디아블로 포가 디아블로 포는 뭐가 발전된지 모르겠더라고요. 대부분의 컨텐츠 혹은 게임 플레이 측면에서 플레이 타임 늘리려고 좀 억지로 애를 쓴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약간 성장을 해야 되는 사춘기 때 키가 큰 게 아니라 약간 살만 찐 느낌이었고 키가 백오십인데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 된 듯한 비유가 적절치 않았다는 점 양해 바랍니다. 막상 시간을 투자해서 레벨업을 하고 나락이나 악몽 컨텐츠를 진행하더라도 결국엔 affix unique 아이템을 먹어야 돼서 돌고 돌아 보스 뺑뺑이 할 것 같은 느낌을 강하게 받았습니다. 결국에는 보스전을 하지 않을까. 네, 이게 디아블로 포가 결국엔 보스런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렇다면은 재미있던 부분은 도대체 뭐였냐. 의외로 솔로로 진행했을 때는 게임이 너무 지루했는데 저 같은 경우는 파티가 좀 괜찮았습니다. 소셜 파트에서 어, 네, 파티 찾기 해가지고 이렇게 파티로 진행하는 거, 그죠? 파티로 진행했을 때는 이제 성장의 체감도 되고 내가 부족한 부분을 파티원들이 해주니까 되게 괜찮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뱀의 홍채 뭐 이런 이제 유니크 아이템들이 있죠. 이런 유니크 아이템들을 사용한, 그리고 호라드림 촉매를 사용한 이런 것처럼 다양한 게 좀 생겨가지고 여전히 부족하긴 합니다. 하지만 그래도 괜찮아졌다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결론을 좀 내리자면은 발전은 했으나 아직은 부족하긴 하다. 억지로 플레이 타임을 늘리는 건 되게 불쾌했다. 그리고 결국엔 악몽과 나락, 보스 뺑뺑이 빼고는 컨텐츠가 없다. 이게 저의 생각입니다. 물론 저도 사람이라서 잘못 생각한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네, 양해 바랍니다. 제가 영상을 좀 급하게 만드느라 두서없이 말했는데 그만큼 디아블로 포가 좀 잘 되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말해봤습니다. 지금까지 학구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